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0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으로 가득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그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40일 동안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그 기간이 다하였을 때에는 시장하셨다. 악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하였다. 그랬더니 악마는 예수를 높은 데로 이끌고 가서 순식간에 세계 모든 나라를 그에게 보여주었다. 그리고 나서 악마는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모든 것 권세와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준다. 그러므로 네가 내 앞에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그래서 악마는 예수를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자기 백성, 자기 천사들에게 명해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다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였다. 악마는 모든 시험을 끝마치고 물러가서 어느 때가 되기까지 예수에게서 떠나 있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마의 길, 예수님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순절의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사순절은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과정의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도록 마련된 교회 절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주일을 제외한 40일을 지키기 때문에 사순절이라고 부르고 있고, 이 사순절의 마지막 주일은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데 그 주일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겁니다. 종려주일이라 부르는 이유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그분을 환영했다는 것을 기념하는 것이 그렇고요. 고난주간이 시작된다는 이유는 그 주간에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의 모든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의 사건으로 이어지는 절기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간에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의 의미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그 의미를 달아내서 우리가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예수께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누가복음만이 아니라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에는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인정해야 할 것은 성서의 말씀이 1차적으로 우리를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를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니라 본문의 말씀은 1차적으로 1세기 유대인과 외국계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시험당하시는 본문의 내용을 보면 1세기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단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그것은 광야, 40일, 배고픔, 시험, 그리고 예수께서 악마의 시험을 물리치실 때에 인용하셨던 말씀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하고 광야에 있을 때에 그들은 40년을 광야에서 떠돌아 다녔습니다. 광야라는 곳이 척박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만한 유혹을 끊임없이 받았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 유혹을 이겨내지는 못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들이 40년이라는 세월을 떠돌아다녔다라는 것, 또 거기에서 유혹을 받았다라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모세가 40일 동안 먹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예수께서 인용하신 말씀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에 들었던 말씀이라는 것, 바로 이러한 것들을 보면 아마도 1세기 유대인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들으면서 출애굽했던 옛 이스라엘 조상들을 자연스럽게 떠올렸겠지요. 그때 이스라엘 조상들은 유혹을 이겨내지 못했지만 과연 예수께서는 이겨내실 것인가? 바로 이 질문이 처음 이 본문의 내용을 접했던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중요한 관심사였을 것 같아요. 성령으로 가득하신 예수께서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러한 질문은 가능하지만 결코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악마가 정말 존재했을까? 어떻게 예수님은 순식간에 이쪽에서 저쪽으로 이동하셨던 것일까? 우리가 현대 과학의 세계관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 말씀의 독자들, 다시 말해서 1세기 유대인들과 당시 외국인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당시 그들의 세계관에서는 자연스럽게 인정되던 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본문 말씀의 주제가 그래서 과연 정말로 악마가 존재했을지, 예수께서는 어떻게 이쪽에서 저쪽으로 순식간에 이동하셨던 것인지에 대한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본문 말씀이 말씀하고자 하는 의미, 거기에 있습니다. 다만 이 질문은 유익해요. 어째서 성령께서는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도록 광야로 인도하셨던 것일까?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지 않으셨더라면 예수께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실 일도 생기지 않았겠죠. 설교 원고를 준비하기 위해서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다가 불현듯 예전에 다드림교회의 그 김병현 목사님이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을 제가 떠올렸어요. 매번 여유 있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돈에 인색하게 되는데 그래서 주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돈에 인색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다고 해요. 돈에 인색할 만한 상황을 주시는 것으로 말이죠. 아이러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해법으로는 돈에 인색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풍족한 돈을 주시는 것이 정답인데, 하나님의 해법은 오히려 돈에 인색할 만한 상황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또한 이러한 이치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제가 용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그 부분을 더욱더 부각시키셔서 그 사람을 내 앞에 딱 하니 데려다 놓으시는 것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니 어째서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시험을 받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받으신 이 세 가지 시험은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 반드시 극복해야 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성령으로 가득하신 예수께서도 시험을 받으셨는데 하물며 우리에게 시험이 비껴나갈 수 있을까 하는 작은 교훈도 여기서 얻을 수는 있겠죠. 악마는 예수께서 가장 육체적으로 연약할 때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시험은 내가 버틸 수 있는 한계점에 다다랐을 때에 가장 강력하게 다가오는 법이에요. 악마는 40일을 굶주린 사람에게 가장 매력적인 제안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봐라.
광야에 널리고 널린 쓸모없는 돌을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있는 빵이 되게 하라는 것은 배고픈 사람에게 있어서는 큰 유혹입니다. 악마가 예수께 한 제안은 달콤한 유혹이었어요. 왜냐? 먹는 일은 인간의 생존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여유 있는 삶을 위해서도 아니고 가장 원초적인 영역, 지금 내 생존이 달린 그 일인데 잠시 잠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을 발휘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도 되지 않을까? 내가 뭐 풍족하게 살려 하기 위해서 이 능력을 쓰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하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겠죠. 생존이 달린 문제니까. 생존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한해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능력을 사용해도 정당하다라고 어쩌면 예수님 스스로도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상황에 대해서 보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악마의 속삭임은 늘 살짝만 비틀어서 다가옵니다. 옛적 아담과 하와도 살짝 비틀어서 유혹한 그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갔어요. 예수께서는 달콤하고도 정당하게 보이는, 아주 정당하게 보이는 이 악마의 유혹에 이렇게 답하십니다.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신명기서 8장 3절에 있는 말씀이죠. 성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유혹을 물리쳐줬던 것입니다. 만일 사람이 생존의 원초적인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일도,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또 잃어버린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일도 우리의 역사 속에 그리고 오늘 우리의 현실에 일어날 수 없겠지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람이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우선되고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 사는 것이 먹고 사는 일보다 우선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첫 유혹이 실패하자 악마는 두 번째 유혹을 합니다. 이번에는 온 세상이 보이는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끌고 가요. 그리고 제안을 하죠. 내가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준다. 그러므로 네가 내 앞에 절하면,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세상을 손에 쥐고자 하는 권력욕을 자극하는 유혹이었어요. 그 시대가 권력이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눈에 보일 만큼 피부로 체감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악마의 유혹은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권력은 다른 사람 밑에서 그의 명령에 따라서 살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내가 그 위에서 내 뜻대로 그를 호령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단숨에 해결해 줍니다. 아마도 그때나 지금이나 높고 강력한 권력은 보다 더 편하고 안락한 삶으로 연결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매력적이죠. 악마는 권력에 따라 세상이 작동한다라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악마는 사람들 안에 권력욕을 자극시키는 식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를 경배하면 세상을 다스릴 권력을 주겠다라는 이 악마의 유혹은 권력에 따라서 작동하는 그런 세상의 게임에 예수, 너도 들어오라는 유혹이고, 그 게임에서 머리에 서서 꼭대기에 서서 사람들을 호령하라는 유혹이었죠. 대개의 사람들에게는 악마가 내걸었던 조건, 모든 세상을 다스릴 권력에 대한 욕심까지는, 굳이 그런 욕심까지는 대개의 사람들에게는 없어요. 다만 이왕이면 누군가의 밑에서 부림받기보다는 그 위에서 그를 다스리길 바라는 정도의 권력욕은 가지곤 하죠. 그게 아니면 실생활에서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누가 더 높고 강한 권력을 얻어서 행사할 것이냐, 바로 이런 질문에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는 것으로 눈길을 돌려버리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아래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긴다라는 이 말씀은 인간들끼리 서로 권력 다툼하는 일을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인간들끼리 권력 투쟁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라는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권력관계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그 동등한 위치, 하나님만을 섬기는 동등한 위치로 재배열시키는 말씀인 거죠.
오직 각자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악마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이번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꼭대기로 가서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말해요. 악마는 교활하게도 성서를 인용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해 자기 천사들에게 명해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다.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시편 91편 11절 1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자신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치시니까 이번에는 악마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유혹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성스러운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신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수많은 순례자들이 모여드는 곳이고 수없이 제사가 드려지는 곳이고 또 종교와 정치의 중심지였습니다. 악마의 제안은 예수께서 그곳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고 예수께서 다치지 않도록 천사들이 보호해주는 장면을 연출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하면 그 장면은 누구나 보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인식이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인정과 명예를 얻게 되실 것이고 그러한 소문은 온 세상으로 삽시간에 퍼져나가게 되겠죠. 인정과 명예는 사회생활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심지어 존재의 가치가 거기에 달려있는 것처럼 여겨지기까지 해요. 인정을 받으면 훨씬 빠르게 또 수월하게 갈 수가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낙오하고 결국은 내몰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명예와 수치가 중요하게 여겨지던 사회에서라면 그것의 가치는 더욱더 중대해지는 것이죠. 만일 예수께서 그러한 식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인정을 받게 되고 명예를 얻게 되면 어쩌면 예수님은 앞으로의 사역을 훨씬 더 수월하게 또 편하게 하시게 될 수도 있었어요. 예수님 말씀을 사람들에게 더욱더 널리 환영을 받게 될 것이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예수께서 받으신 이 세 가지 유혹은 우리가 하나하나 따져보면 예수님에게 정말 매력적인 유혹이겠구나 싶습니다. 생존과 직결되는 유혹이었고 권력욕에 대한 유혹, 인정과 명예에 대한 유혹들이었어요. 이것들 하나하나, 이것들 앞에서 인간이 흔들리게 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악마가 예수님을 유혹한 세 가지 유혹의 본질은 아니에요. 악마의 이 세 가지 유혹의 본질은 이것입니다.
자기 중심성을 추구하라. 악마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을 충족하라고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기 만족, 자기 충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라는 것이 바로 이 악마의 세 가지 유혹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께서 가실 길이 아니었죠. 예수께서 스스로 인식하고 계신 하나님은 사랑이셨습니다. 사랑은 자기 중심, 자기 만족, 자기 충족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영원히 타자를 향해 그 중심이 놓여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걸어가라고 명하시는 길이 타자를 위한 존재로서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예수께서 깊이 인식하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 만족과 자기 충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라는 유혹을 이겨내셨던 것이죠. 나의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내가 권력을 쥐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라는 악마가 유혹하는 이 길, 이 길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는 길과는 정반대에 놓여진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의 소명은 그분 자신을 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예수께서 광야에서 받으신 유혹은 그분이 반드시 이겨내야만 하는 것이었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힘과 능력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 철저하게 자기 중심성, 자기 만족 추구의 의지를 줄곧 끊어내고 타자를 향해 자신을 내어지는 길, 내어 던지는 길이 곧 예수님 앞에 놓인 예수께서 가셔야 할 길이었습니다. 사순절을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사순절이라고 해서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커피를 줄이고 금식을 하는 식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동참한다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고난과 그분의 죽으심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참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식으로 자기 충족과 자기 만족으로부터 자꾸 멀어지려는 그 노력도 참 가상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길에서 이 지점은 거기는 시작일 뿐입니다. 그 길은 타자에게, 타자의 삶과 권리를 위해 나의 존재를 덜어내고 버리고 내던지는 것을 향해서 나아 있다는 것이죠.
부디 이 기간 동안에 어떠한 종교적이고 경건한 행위도 좋겠지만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에서부터 나의 것, 나의 삶을 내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행여 그것이 잠시 내게 고통스럽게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다른 사람에게 빌려줄지언정 빌리고 살고 싶지는 않고, 저희는 다른 사람 위에서 좋은 관리자로 있을지언정 누군가의 아래에서 휘둘리고 싶지는 않고, 저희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단호하고도 엄격한데 이 세상은 저희에게 냉혹하게 다가옵니다. 주님, 하지만 저희가 세상에서 경험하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머리와 가슴으로 그리고 손과 발로 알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우선적으로 좇아서 살아갈 믿음과 용기, 그리고 함께 걸어갈 좋은 사람들도 저희에게 붙여주십시오. 주님, 저희가 저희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의 삶도 소중하고 사랑하고 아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생명까지 내어주신 주님을 따라 저희도 다른 사람을 위해 저희 자신을 내어주는 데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